6위는 바로 맛을 느끼는 능력입니다. 사실 입안에서 맛을 느끼는 부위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혀에 다 있어요. 혀에 이제 미뢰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맛봉오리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짠 거를 먹는지 쓴 거를 먹는지 이런 거는 이제 혀를 대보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틀니를 하게 되면은 사실 혀를 덮지는 않아요. 이제 아래 틀니 같은 경우는 덮이는 영역이 그렇게 넘지는 않는데 위에 틀니를 해드렸을 때 환자분들이 간혹 가다가 얘기를 하시는 게 어떤 음식을 먹는지 맛을 못 느끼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위에 틀니를 한다고 해서 혀를 덮는 것도 아닌데 왜 맛을 못 느낀다고 할까? 뭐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식 같은 걸 먹을 때 맛도 맛이지만은 촉각이나 아니면 이제 온도 감각도 그 음식의 형태, 특징을 알려주는 이제 요소가 될 수가 있거든요. 내가 입안에 음식을 머금었을 때 입천장이 닫혀 있다 하면은 사실 그 입천장의 너비만큼 이제 온도 감각이 다 상실이 돼 버릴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촉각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음식을 이제 부드러운 걸 먹거나 뜨거운 걸 먹거나 차가운 걸 먹을 때 위쪽에 이제 그 감각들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틀니를 이제 입천장을 덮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신경을 많이 쓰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입천장을 뚫어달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입천장을 뚫어버리면 틀니는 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나 이제 위에 틀니에서 흡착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입천장의 흡착인데 그 입천장을 확실하게 덮어줘야지 유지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확실하게 덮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그 부위가 가려지면서 맛 인지 능력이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입천장이 맛을 느끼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은 입천장이 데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음식물을 처음 먹을 때 음식이 입안에서 닿는 첫 번째 부위가 입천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위가 닫혀버리면은 진짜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음식을 먹을 때 미각을 잃은 것 같다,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실제로 틀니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맛을 인지하는 능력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